계속해서 성전에 대한 기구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제 성전 전체적인 건물에 대한 얘기였다면 오늘은 그 안에 기구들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맨 먼저 놋으로 된 제단, 그러니까 번제단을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20규빗, 20규빗, 그리고 높이가 10규빗이라고 해서 이렇게 정사각형의 모양인데 높이가 10규빗이라고 한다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규빗이 이 정도 해서 만일 45cm나 50cm 이 정도 된다고 한다면 쉽게 계산해서 50cm라고 한다면 20규빗은 10m가 되는 거고 10규빗은 5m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10m, 10m짜리의 이 네모 반듯한 큰, 그러니까 번제단이, 옛날 모세 때 오홀리압 또 브살렐 이 사람들이 만들었던 이 번제단은 사람이 짊어지고 다닐 만큼의 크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는 더 이상 이동식이 아니라 고정된 그런 번제단을 만드는데 굉장히 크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고, 높이가 또 10규빗이라는 건 5m 높이에요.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올라가서 지금 우리로 말하자면 솥을 거는 것 같은 겁니다. 솥을. 불, 고기 구워 먹을 때 이렇게 돌로 받치고 여기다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불판을 얹으듯이 지금 이 번제단이 마치 그와 같이 만들어져서 한 10m짜리, 좌 가로 세로가 10m짜리가 한 5m 높이에 걸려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계단식으로 제사장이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이 번제를 올려드리는 그런 형태니까 상당히 그 규모가 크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동식이 아니라 고정식이기 때문에 더 현실적으로 필요에 따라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두멍, 돛 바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이게 그만큼 크기 때문에 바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름이 10규빗, 그러니까 5m 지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높이가 5규빗이니까 2.5m 높이로, 전체 둘레는 30규빗으로, 뭐 여기서 보면은 백합화 모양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둥근 찻잔 모양으로 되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큰 놋으로 만든, 그야말로 이것은 진짜 큰 물그릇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물대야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을 황소 모양의 놋으로 된 황소가 12마리가 그걸 엉덩이 쪽으로 받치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동서남북으로 3마리씩 이렇게 배치를 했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받침이죠. 그릇 받침. 둥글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이렇게 기울 수 있기 때문에 받침을 만들어서 거기에 다 안치시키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물을 3,000밧 정도를 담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게 한 밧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로 생각한다면 한 물동이, 보통 여인들이 이렇게 머리에다 이고 다니는 물동이를 밧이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 담을 수 있는 물량이 한 22리터 정도 된대요. 그러면 22리터 정도면 뭐 여러분이 한번 여러분 자주 마시는 콜라 뭐 1.5리터나 2.2리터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서 생각을 해보면 10개, 콜라 10개를 이렇게 짊어지고 다니는 것이 한 밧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3,000밧이면은 따져보면 66,000 리터가 되는 겁니다. 66,000 리터. 그러면 얼마나 그게 많은 건지 상상이 안 가는데, 여러분 그 옛날, 지금은 드럼통을 잘 쓰지 않는데 드럼통이 있잖아요. 기름 담는 드럼통이 한 330개 정도 되는 거예요. 꽉 채우면. 그것도 잘 이해가 안 된다면 4m, 4m의 네모 반듯한 어떤 수조에 물을 꽉 채우는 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거의 꽉 채워놓을 수는 없고 한 3분의 2 정도의 물을 채웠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크니까 이제 조그만한 대야, 그러니까 물두멍이라고 하는 10개를 만들어서 오른쪽에 5개, 왼쪽에 5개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고기를 그 번제로 드릴 그런 제사장들이 하면서 그 물을 사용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질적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금촛대가 또 10개, 모세 성막에는 하나가 있었는데 여기는 금촛대가 10개가 좌우로 5개씩 놓아지게 됐고, 떡상도 똑같이 10개, 그것도 좌우로 10개씩 놓아지게 되었고, 그 떡상 그리고 또 이 성소 안에서 쓸 금대접, 쟁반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금대접이 100개가 만들어졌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규모가 굉장히 옛날 이동식 그런 성막하고는 될 수 없을 만큼 더 영광스럽고 또 더 실질적으로 실용적으로 현실에 맞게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규모에 따라서 우리 예배 스타일, 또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면에 있어서의 준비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거기에 걸맞게 항상 실질적으로 필요적절하게 능률적으로 거기에 대처해서 나아가는 것도 하나의 지혜로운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11절에서부터 18절에는 후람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주로 놋으로 만든 제품들을 만든 것으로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 보면 자세히 관찰한 사람들은 이와 같이 후람이 만들었다고 11절에 얘기를 하는데 저 16절에 가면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아니 그러면은 후람이 만들었다고 하는데 후람의 아버지가 만들었나? 이런 헷갈리는 거죠. 근데 이게 단어가 번역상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후람의 아버지 혹은 아버지 후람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게 아버지 후람이라는 것이 이 아버지라는 그 단어가 어떤 것의 대가, 그런 의미로 쓰여졌다고 이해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는 아예 전문가 후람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아버지 후람, 그러니까 대가라는 거예요. 그 분야에 있어서는 아주 전문가, 대가 이런 의미를 갖고 후람을 그렇게 쓴 것으로 이해를 하면 이게 이상하게 안 맞다, 왜 이게 이렇게 기록됐을까에 대한 의문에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19절에서 22절은 결국은 솔로몬이 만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후람이 만들었다고 했을 때 그 뒤에 따라오는 말은 솔로몬 왕을 위하여, 그러니까 왕이 시키는 대로 했다라는 것이고, 결국은 이 모든 것의 총책임은 솔로몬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주로 그 솔로몬에게 돌린 것은 금으로 만든 어떤 기구들을 갖다가 거기에 나열하고 있고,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들을 그가 만들었다라고 해서 솔로몬 성전이 아주 웅장하고 규모 있고 화려하게 그에 걸맞게 그 당시에 솔로몬이 누렸던 부와 귀에 걸맞게 최선을 다해 정성껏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겉모습의 화려함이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도 늘 구약 성경에 보면 첫 열매로 뭐 이렇게 섬기라고 하는 것은 가장 좋은 것으로 이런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가장 정성을 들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감히 하나님을 우리가 담을 그릇이 어디 있습니까? 거처가 어디 있습니까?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모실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과 하나님을 향한 진실되고 정성된 신앙이 그분을 담아낼 수 있다라는 걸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앞에 다가갈 수 있겠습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공로죠. 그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는 그런 사랑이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전부를 혹은 우리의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그런 충성된 믿음과 신앙을 끌어내는 게 우리가 수행하는 목적이에요. 목표입니다. 우리 신앙의 정점은 거기에 있는 거죠. 그 어느 정점에서 우리는 뭔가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 속에서 뭔가를 깨닫게 되고 터득하게 되고, 여러분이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떤 그 잡힌 바 된 그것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항상 예배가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본다면 오늘 이 성전 건축에 대한 얘기는 건물을 건축하는 얘기보다도 성전 기구에 집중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은 곧 이 모든 기구들이 히브리서에 가보면 구약 성경에서 이 모든 기구와 행해지는 모든 제의적인 습성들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암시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들은 모형과 그림자다라고 다 하나도 의미 없이 만들어진 거라든지 행해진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그 모든 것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육신하신 하나님을 통한 모든 것의 성취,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 이 모든 것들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절기들까지도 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히브리서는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아가는데, 그분을 더 알아가는 것이 우리의 성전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떤 수준을 높이고 깊이를 높이고 넓이를 넓히는 더 아름답고 크고 위대하고 웅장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아는 만큼 하나님을 그만큼 예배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교회에 나가서 예수님을 그저 단순하게 나에게 복 주시는 분, 나를 천국으로 보내주시는 분 정도로만 안다면 그 정도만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고 그 기쁨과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은 어떤 하나님의 형상이요, 그야말로 그 안에는 진리와 은혜가 충만한 어떤 것들을 알면 알수록 우리 예배는 더 신령해지고 더 웅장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지고지순의 하나님의 임재와 놀라운 그런 영적인 체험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걸 여러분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예배가 더 신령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깊이가 있고 더 은혜가 넘치는 그런 예배로 나아가서 영육이 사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계시록에 가면 예수님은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고, 또 나중에 가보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그 거룩한 성에는 어린 양과 하나님이 등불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의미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이런 등불이 여러분 인생을 밝혀주는 게 아닙니다. 태양빛이 밝혀주는 게 아니에요. 눈을 감아도 환하고 밝고 그럴 어떤 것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등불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것도 어두울 것도 절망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생명수 강이 보좌로부터 흘러내려서 에스겔의 환상처럼 에스겔 47장의 이야기처럼 계시록 22장에도 그 보좌로부터 은혜가 흘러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소생하고 거기에서 나와서 자라는 나뭇잎은 치료제로 쓰일 만큼 만물이 번성하고 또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런 은혜와 역사가 나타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내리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받을 성령을 두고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최종 완성 때 누리게 될 구원의 기쁨과 은혜에 대한 계시록적인 이미지, 그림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거고, 오늘날 우리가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 속에서 그분을 아는 만큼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 그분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마치 그 만물을 소성케 하는 이 에스겔서에서 말하는 그 생수가 흘러넘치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건 성령 체험을 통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오늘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갈 때까지는 정말 온전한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 성령 충만함을 잃어서는 안 되고 소멸해서도 안 되고 항상 일정한 수준의 충만함, 그 바다 안에 물이 3분의 2는 항상 채워져 있도록 했던 것처럼 여러분 안에도 그런 은혜가 항상 가득 차서 항상 흘러넘쳐도 계속해서 솟아나는, 늘 내가 봉사하는데 사람을 섬기는데 또 여러 가지 모든 일에 늘 흘러내려도 그래도 계속해서 보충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해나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그와 같은 은혜를 여러분 안에 가득 채워서 성령 충만한 능력 있는 그런 풍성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